자, 이천이십 년 어, 오늘자 즉 팔월 이십사일 날 낙찰된 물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서울 지부만 봅니다. 쭉 보다 보면 성내동 동남아파트 오억, 감정가 오억 칠천이백, 한번 유찰돼서 사억 오천칠백, 이거를 오억 이천칠백에 낙찰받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보실 내용은 뭘 보시는가 하면 낙찰가가 오억 이천삼백, 오억 이천칠백, 그렇죠? 어, 요 부분을 한번 보시다 보면 뭘 한번 보시는가 하면 시세를 한번 보셔야 돼요. 시세를 한번 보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거 한번 보세요. 칠억이라고 나오죠. 근데 저층, 즉 일 층짜리는 오억 육천, 오억 육천과 칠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시세를 어떻게 판단하세요? 아마 오억 육천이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실 것 같은데 칠억이라고 나온 부분도 전혀 그 완전 무시할 내용은 아닙니다. 예, 그렇지만은 그럼 다시 한번 구독션 현장 조사에서 보면 매매 시세는 오억 이천만 원이며 전세는 사억 육천 정도, 사억, 사억 정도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생각할 때는 아, 매매 시세는 오억 육천, 오억 육천에서 오억 팔천 요 정도가 아닌가. 그냥 안 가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대략적으로 오억 육천, 오억 팔천이 시세지 칠억 정도가 되는 것은 시세는 아니다라고 나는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잘 받은 내용이에요. 예, 요렇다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둘째, 음, 송파구 오금동 타워빌리지, 요게 사, 상당히 좀 궁금해요. 전 제가 봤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스타빌리지라고, 요게 그 감정가 삼억 구천칠백이고 최저 입찰가는 이억 오천사백인데 삼억 삼천팔백이 됐습니다. 두 명 들어와서. 그런데 이게 뭔 상관이 있는가 하면 주택도시공사에서 이천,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 전입일이 있어요. 근데 확정일이 사월 십구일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보세요. 말소 기준권리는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 천재영시입니다. 자, 요걸로만 보면 그 뭡니까? 주택도시공사는 전입일상 후순위 임차인이죠. 후순위 임차인이 맞습니다. 그런데 매각 물건 명세서를 한번 살펴보면 뭐라고 기재되어 있는가 하면 한번 보시죠.
이렇게 약간 의심스러우면 매각 물건 명세서를 다시 한번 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이렇게 살펴보다 보면, 아, 자 보세요. 이천십구 년 사월 삼십일 날 전입신고 일자 사업자 등록 요걸 해놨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오월 십일 두 가지를 다 적었습니다. 그 다음에 확정일자는 사월 십구일, 배당 요구는 이렇게 한 거. 그렇다면 주택도시공사에서 들어가 있는 오억이라는 이 금액이 에, 이게 주택도시공사는 뭔가 하면 타 주소로 일단은 전입을 뺐다가 다시 에, 들어와서 이천오 년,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 날 다시 전입신고를 했대요. 그렇다면 뭔가 그 사연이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도시공사, 도시공사라는 부분은 전입 주소를 빠져나가고, 아니면 거기다가 임차인 누구, 저 누구죠? 임차인 마미자, 마미자 씨는 그대로 남아 있다든가, 그렇게 되면 약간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어쨌거나 요거는 애매한 건데, 어, 누군가는 낙찰 받았어요. 그쵸? 예, 그래서 요런 부분, 즉 뭔가 하면은 애매하지만은 낙찰 받는 거, 요런 게 돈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걸 이기면 확실한 돈이 되겠죠. 근데 지면은 아마 피해가 엄청날 겁니다. 예, 요런 내용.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광진구 중곡동에 있는 빌라, 감정가 삼억 삼천팔백인데 두 번 유찰돼서 이억 천육백에 됐지만 이억 오천사백에 낙찰받았습니다. 뭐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잘 받은 것 같아요. 전용 면적 이십삼 평을 이 정도 가격에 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잘 받은 것 같아요. 뭐 다른 내용은 없고. 음. 그 다음 송파구 거여동, 감정가 칠억 삼천구백인데 낙찰가는 팔억 오백, 칠억을 넘, 칠억과 팔억의 사이입니다. 예, 천만 원 차이 나는데 일 등은 팔억을 넘긴 사람이고, 어, 차순위자는 칠억 구천사백. 요거는 사실적으로 봤을 때 이 네이버 시세를 보더라도 시세가 안 나와요, 감정가액에. 그래서 요거는 현지 가서 누군가 현지 조사에 의해서 어, 분석한 사람만이 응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은 가까이 있는 사람이 아마 응찰했을 것 같아요. 예. 노영근 씨 팔억 오백. 요거는 뭐 제가 생각할 때 뭐 잘 받은 것 같아요. 예.
이런 건 뭐 권리 분석이나 이런 부분이 아니고 현장에서 잘 파악해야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송파구 잠실동에 있는 근린상가, 요거는 이천십구 타경 오사이이팔인데 요거는 제가 이거 추천 물건에 올릴까 말까 계속 망설였던 물건이거든요. 신건에. 근데 낙찰가는 신건 금액을 약간 넘어섰어요. 그쵸? 예. 그렇지만은 아마 속은 쓰릴 겁니다. 차순위자가 구억 오백이잖아요. 그쵸? 예. 차순위자하고 일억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약간 속쓰린 마음은 있을 거예요. 예. 뭐 그렇다네요. 그 다음에 요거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성동구 행당동에 있는 건데 이천십구 타경 오사삼삼사인데 요거는 사억 팔천삼백인데 삼억 팔천육백. 이거는 토지하고 건물이 나오는데 나왔지만 건물은 전부 토지 지분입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뭘 살펴보는가 하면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어, 공유자 우선 매수, 즉 뭔가 하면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가 돼 있대요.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일 날 공유자 유모 씨라고 있는데 이 사람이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번 보세요. 여기에는 지금 공유자 우선 매수가 안 돼 있죠. 여기는. 그래서 어, 팔월 이십일 날 제출을 했었다는 내용은 즉 뭔가 하면 아무도 오지 마라, 이날은 내가 응찰 들어간다 라는 식의 그 선전포고인 것 같은데, 그래도 경매 법정에는 늘 가는 버릇이 필요하죠. 뭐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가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해야지 하는 거니까. 그쵸? 예, 요거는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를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낙찰받은 것 같네요. 예. 뭐 대략 이렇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사일 날 낙찰 물건 한번 살펴봤습니다.